안녕하세요. 뷰스타 치즈민이에요. 노화는 스무 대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미리미리 관리를 하고 계시는 중인가요? 스무 대 초반부터 미리 관리를 해주어야 나중에 삼십, 마흔 대에도 동안 피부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노화를 막아줄 수 있는 겟잇뷰티 아이크림 리뷰를 준비해봤어요. 물결표 사인 이번 포스팅에서는 제품을 선정해서 하나하나 비교 테스트해볼 예정인데요. 어떤 걸 비교해볼 건지 삼 가지 정도 기준을 정해봤어요. 먼저 민감한 눈가 발라도 안전한 성분인지, 제형과 발림성 and 사인 흡수력은 어떤지, 잔여감이 남지는 않는지, 유수분 밸런스는 어느 정도인지 꼼꼼하게 살펴보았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겟잇뷰티 아이크림 리뷰에서 비교해볼 세 제품인데요. 여러분이 브랜드에 편견 없이 제품을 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블라인드 테스트로 진행을 해볼 예정이에요. 그동안에 여러가지 제품을 다양하게 써봐서 오늘 후보도 가격대나 제형 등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겟잇뷰티 아이크림 리뷰 시작해볼게요. 먼저 살펴본 건 성분인데요. 아이크림은 피부가 민감하고 얇은 눈가에 바르는 만큼 더욱 신경 써서 보게 되더라고요. 어플을 통해서 유해 성분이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가장 안정성을 띠는 건 주의 성분이 공개인 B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어는 세 개, C는 두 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다 주의 성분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살펴본 건 제형과 발림성인데요. 얇은 눈가에도 부드럽게 바를 수 있는지, 다른 부위에도 활용하기 좋은지 살펴보았어요. 사람마다 각자 선호하는 제형도 다를 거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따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어는 아이크림 중에서도 묽은 편에 속하는 제형이에요. 세럼 느낌으로 피부에 촉촉하게 스며들더라고요. B는 어보다는 점도가 있는 제형으로 약간 intense 크림처럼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이었어요. C는 셋 중에서 가장 되직한 느낌이었어요. 쫀쫀함 제형이라 꼼꼼히 발라주어야 흡수가 제대로 되더라고요. 각 제품의 제형을 확인해본 다음에는 피부에 흡수시켜 유수분 밸런스와 잔여감을 확인해보았어요. 측정기를 통해 유수분의 비율을 살펴보고 스티로폼 공을 사용해서 끈적임 and 사인 잔여감을 확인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B, C, 어 순서로 밸런스나 잔여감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얼굴 사용감이에요. 먼저 어는 굉장히 묽은 제형으로 피부에 빠르게 스며들어 산뜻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흡수되고 나면 피부가 뭔가 짱짱해지는 느낌. 포인트 케어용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산뜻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B는 부드럽고 크리미한 제형을 가지고 있는데 발랐을 때 유수분의 밸런스가 적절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용감이 별로 무겁지 않아서 눈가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적으로 사용해줘도 부담이 별로 없어서 좋았어요. 저는 저녁에 나이트 케어로 수분크림 대신 이 크림을 얇게 발라주는데 다음날 일어나면 피부가 뭔가 더 촉촉하고 탱탱해진 듯한 느낌이 들달까요?
C 제품은 미역귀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자생력을 키워주는 데에 효과적이라도 해요. 제형은 위에서도 말했다시피 세 가지 중에 가장 쫀쫀했는데 유분기가 좀 있는 편이라서 어느 정도 보습력도 있더라고요. 유분기도 느껴지고 제형이 되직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양을 좀 적게 해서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겟잇뷰티 아이크림 리뷰 총정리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볼게요. 브랜드의 선입견 없이 각 제품의 특징만 딱 보니까 본인이 어떤 제품을 더 선호하는지 더 잘 알 수 있지 않았나요? 물론 오늘 설명해드린 특징들은 저의 주관이 담겨있어 무조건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포스팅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각 제품 정보 아래 링크로 남겨드리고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 포스팅에서 만나요. 어 제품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킬즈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케이알 슬래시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add 퍼센트 팔 디 퍼센트 비씨 대시 퍼센트 이비 퍼센트 어 구 퍼센트 팔십 퍼센트 add 퍼센트 팔 비 퍼센트 비 공 대시 퍼센트 이십 퍼센트 bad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이비 퍼센트 어 공 퍼센트 팔 구 퍼센트 add 퍼센트 팔 비 퍼센트 비 공 퍼센트 이비 퍼센트 비 팔 퍼센트 팔 씨 대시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팔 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 디 퍼센트 비 사 대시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어 사 퍼센트 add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팔 사 퍼센트 이비 퍼센트 팔 비 퍼센트 구 디 대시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 사 퍼센트 비 팔 퍼센트 이비 퍼센트 구 에프 퍼센트 비씨 비 제품 에이치티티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라이오스페커리어 점 컴 슬래시 product C 제품 에이치티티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이너스프리 점 컴 슬래시 케이알 슬래시 케이오.